조계종 중앙종회 의원을 뽑는 선거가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십팔 대 선거는 다섯 개 교구에서만 선거가 치러졌는데요. 구십사 년 종단개혁 이후 실시된 중앙종회의원 선거에서 역대 최소 규모로 진행돼 화합 종회 탄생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직할교구와 마곡사, 불국사, 송광사, 선운사 선거 결과를 이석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직선직 중앙종회의원 선거에서 오십일 명의 중앙종회의원이 선출돼 조계종 제십팔 대 중앙종회의원 팔십일 명이 확정됐습니다. 이번 선거는 스물네 개 교구 가운데 직할교구, 마곡사, 불국사, 송광사, 선운사 등 다섯 개 교구에서만 치러졌습니다. 구십사 년 종단개혁에 따른 선거 시행 이후 역대 최소입니다. 직할교구는 효명, 종원, 진우, 도심, 탄웅스님이 출마해 효명스님이 오십이 표, 종원스님이 사십구 표, 도심스님이 칠십팔 표, 탄웅스님이 육십칠 표를 얻어 당선됐습니다. 제육 교구 마곡사는 종봉, 제민, 태진스님이 선거에 나서 종봉스님이 오십칠 표, 태진스님이 삼십사 표를 획득해 십팔 대 종회에 입성했습니다. 제십일 교구 불국사는 성행, 성제, 각천스님이 출사표를 던져 성행스님과 성제스님이 각각 스물네 표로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제이십일 교구 송광사는 진경, 일화, 시공스님을 대상으로 선거를 치러 일화스님이 칠십칠 표, 시공스님이 칠십 표를 얻어 종회의원에 선출됐습니다. 제이십사 교구 선운사는 태효, 재안, 도정스님이 출마해 태효스님 삼십구 표, 재안스님 이십구 표로 당선됐습니다. 나머지 열아홉 개 교구에서는 이미 후보 단일화에 합의해 선거 없이 서른아홉 명이 무투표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직능대표 스무 명과 비구니 대표 열 명은 지난 십 일 조계종 직능대표 선출위원회 회의에서 만장일치로 선출됐습니다. 십팔 대 중앙종회에서는 직선직 주경 정범스님과 직능대표 진화, 무관스님 등 네 명이 오선으로 최다선 의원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직선직 성행, 재정, 만당스님과 직능대표 오심, 심우스님 등 다섯 명이 사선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삼선은 스무 명, 재선은 스물세 명, 초선은 스물아홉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조계종 제십팔 대 중앙종회의원의 임기는 오는 십일월 구일부터 시작돼 한국 불교와 종단 발전을 위한 의정활동에 들어갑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